가난하고 대머리인 당신 일하라? 야, 이거 시작부터 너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어? 아니, 아이씨, 생긴 게 왜 이래? 아니, 왜, 왜 이따구로 생겼어? 아, 잠시만.
This story is a metaphor for climbing the corporate ladder, and you may be thinking that the rollerblades are a little too.
어. 아, 잠시만! 핫. What? 어, 바로 되는 거였구나. What? 아, 대머리. 대머리 파워! 스톱! 스톱! 오케이, 개고수죠? 대머리 파워! 와! 아, 잡아! 오케이. 아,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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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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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을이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설마, 설마, 이거 못 올라가? 오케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아니, 아니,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아, 진짜 똑같이 생겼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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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따라잡냐 똥멍충아, 네가 그렇지.
됐다.
환영합니다. 태초마을 또 오셨네요. 앞으로 백번 천번 또 보겠지만 어쨌든 내 알바 노.
됐다. 됐다! 잠깐, 여기서 어떻게 가, 이제. 아, 잠시만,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가요? 나 진짜 무서워. 여기로 가는 것 같... 어. 이씨. 이씨발. 야! 아씨, 생긴 거 봐. 아! 오케이, 근데 살짝씩 감을 잡고 있는데? 아닌가? 아, 야!
아이.
안 불편해? 어? 아니 크로스를 가면 춤이 너무 자유롭잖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너무 아, 나는 빡 대는 게 좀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이렇게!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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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너 달리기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야, 나 달릴 때 아파서 못 뛴단 말이야. 아.
와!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이 목욕탕에서 내가 제일 성장이 없는 사람 같은데? 뭔가 지난주에 목욕탕에 갔다 온 뒤로 자존감이 좀 떨어진 것 같아. 에이, 괜찮아. 나도 가슴 없어. 난 진짜 작다고. 나도야. 난 진짜 작다고.
씨발. 아!
죽어 그냥!
By the time the average American applies for forty jobs before they get
야, 죽어! 죽으라고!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그냥. 아니, 일자로 가는 게 너무, 아니 너무 빨라요 얘가. 이 새끼 너무 가속도가 붙어있어. 이거 구, 구직 너무 하고 싶나 봐. 아이씨, 아이. 오! 잠시만, 여기서 차, 여기 너무 무서워요. 최대한 가속을 붙지 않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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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떻게 가! 와! 아, 또 이거야, 또 이거야, 또 이거야, 또 이거야? 아, 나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 가속, 가속도를 이용해서? 아, 설마 여기. 아, 설마 여기. 아, 오케이. 다시 가보자. 다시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잠시만. 아, 이 생긴 거 봐라. 야! 빠세! 그렇지. 빠세. 빠세! 그렇지! 빠, 빠, 빠세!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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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떻게, 어떻게, 일단 잡았어. 잡았어. 일단 잡았잖아. 아, 씨발, 진짜 족같이 생겼네. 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진짜 감 잡았어, 나. 진짜 나 깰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딱 잡아. 또 잡아. 또 딱 잡아. 오케이. 속도를 이용을 해야 돼요. 이속을. 그렇지. 잘한다, 대머리. 야, 딱 잡아. 오케이. 어. 어. 딱 잡고 처음 딱 들어가는 그 자세가 중요하거든요. 여기 너무 옆에서 들어가면 안 되거든, 이게. 딱. 그렇지! 최대한 일직선으로 할 수 있게. 다음이 관건이에요.
날개 아이템을 사시겠습니까? 오천 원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공중에 떠있음 일 점 오 초 동안 유지 가능.
제발. 아! 잡기는 왜 있는 건데? 잡기는 왜 있는 건데? 이럴 거면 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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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아! 아, 오케이. 아, 진짜 겁나 성장했다, 유후. 아! 딱 잡아! 자, 최대한 일직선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일직선.
그렇지! 최대한 무빙을 자제해야 해. 이거 껌이야, 껌이야, 껌이야 라는 마인드. 이게 중요합니다. 아씨, 팔새끼야, 그냥 뒤져! 그냥 뒤져! 아니, 잠깐만! 아!
The hiring manager
아! 아, 잠시만요. 아, 쉬, 쉬 해가지고. 분명 같은 사람인데 너무 다른 쉬를 하고 있네. 겁나 집중 중. 잠시만, 잠시만요. 자, 지금 너무 이상하게 멈췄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뭐야? 어, 어, 어. 아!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떠올려, 떠올려내, 떠올려내, 떠올려내. 아니, 왜 그림자가 위에 있는데요? 뒤져, 그냥. 아, 여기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이제. 아, 잠시만, 나 못 가겠어. 나, 나 못 가겠어.
금융치료가 좀 되셨나요?
너무 무서워.
크크.
아니, 너무 무서워요. 아, 씨발, 너무 무서워요. 아이, 개쫄려, 진짜. 아!
온역대처럼 포경 스타일만 시키면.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짜오! 가는 거야! 아니, 왜? 음? 아, 이래도 돼? 아니, 어, 되네? 어, 되나? 되나? 어, 어, 아, 아, 이거 한 번에 왔어야 되는데. 핫! 핫! 아, 이 개새끼.
You are
이 족같은 게임 명언 자꾸 날려요. 나 떨어질 때마다. 아니, 근데 아까도 똑같이 떨어지지 않았나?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약간 뭔가, 뭔가, 뭔가 방안을 마련을 해야 될 텐데. 이거 계속 가는 게 의미가 없어. 저기서 또 떨어질 거야. 쫄지 마, 쫄지 마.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어? 쫄지 마. <laughs> 자, 쫄지 마, 유후야. 아, 겁나 쫄았어, 지금. 잠시만. 나 이거 제일 무서워, 그냥. 아.
오케이! 나이스! 이제 그냥 고수예요, 그냥. 겁나게 반동을 줘야 해. 어? 여러분. 씨!
같은 게임을 만들어가지고 이씨.
아씨. 바로 앞까지 갔는데 진짜 씨발. 아씨. 아씨. 아이씨. 아이 새끼야! 유 지금 반복 재생 시켜놓고 크리스마스 때 못한 휴방하러 갔네 라는 나쁜 말은 no no.
거의 한 시간째 같은 곳 뺑뺑이 도는데 디귿디귿.
아 씨발 진짜!
끝나고 와가지고 아직도 이거 중이야? 아니 아직도 이거 하고 있어? 아니 아직도 이거 중이야? 아니.
똥겜할 때 수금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일부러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니면 합리적 의심?
부정하시고 싶겠지만 팩트랍니다.
아! 자, 여기서 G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머! 또 떨어지셨어요?
이런 하찮은 단계도 인증해야 하나.
또 떨어졌냐 똥멍충아 니가 그렇지. 환영합니다 태초마을 또 오셨네요. 앞으로 백 번 천 번 또 보겠지만 어쨌든 내 알바 노. 야, 근데 왜 시청자 유튜브 천 명 넘었냐? 진짜 님들아 취향 진짜 이상하시네. 슈! 딱 잡아. 딱. 그렇지, 여기까지 왔어요. 딱! 음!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엄마, 제발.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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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신아! 이 씨발 새끼야! 이 같은 새끼야! 스무고만 존나 커가지고 그냥, 아이씨. 아! 아니, 이건 진짜 개 억까다, 씨. 아니, 이건 진짜 억까잖아, 이거는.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아니, 왜지? 뭐가 문제였지? 진짜 완벽했는데, 점프. 아, 근데 이거 왜지? 재밌다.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정말 열받는다는 거예요.
확실히 옵치보단 덜 똥겜이네요.
짜! 오케이, 여기까지 다시 왔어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추진력을 받으래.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뭐라고 내가 심장 떨리네. 크크크크.
씨발 새끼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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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개새끼야! 근데 왜 이렇게 추진력을 너무, 너무 줬나? 왜 그랬지? 뭐가 문제였을까? 아니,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서 더, 더 문제예요. 그냥 쳐맞으면서 배우는 수밖에 없어, 이 게임 자체가.
넌 테란이야. 너 이영호야. 최연성이야. 임요환이야.
어? 엥? 뭐야? 어?
Hey, welcome to your first job interview.
어?
It can be a little nerve-wracking, but just relax and do your best.
와!
You're sure to get the job.
<laughs> 해냈습니다, 우리가! 미쳤다, 미쳤다, 씨! 와, 첫 번째 면접에 합격했대요. 미친 거 아니야? 엥? 아, 이제, 이제 시, 설마 시작인가, 혹시? 괜찮아. 아까 그 징글징글한 곳에서 탈출했으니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What? 응, 히앗! 그렇지. 아니! 아니, <laughs> 그냥 하지 말까 얘들아? 여기 했으면 됐지. 인간 승리잖아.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 final로 시원하게 뛰어내립시다. I believe I can fly. 뒤져. 아, 재밌었다. 이거 그 남기는 거 없나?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서 남기고 싶은데 좀. 아, 여러분 더 안 하길 잘했어요. 이거 라운드 하나 통과할 때마다 safe zone 있는 것처럼 마냥 해놓더니 그냥 구덩이에 빠지면 태초인데 씨발 장난하나.
Thinking that the rollerblade, but just last year people were selling a fetch.
안녕하세요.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근데 너무 쉽네요.
Who doesn't C E O for it?
사 분 만에 일 라운드 깨고 씨씨에서 그만했음. 이거 못 깨면 진짜 유후보다 게임 못하는 거임.
But as with all things in fulfilled, between the layoffs, paid-offs, roadblocks, and stock, but just remember, the ladder.
꼭 한번 해보세요. 왕 추천.
So.
아, 존나 열받네. 이 새끼, 이 새끼 쓰러져 있는 폼 좀 봐.